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1차시 발전사업 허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시 교육과정은 시도지사 산업통상자원부의 업무를 진행하는 발전사업 허가 내용입니다. 목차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추진 절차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추진 절차 중 사업 타당성 검토 내용입니다. 사업 허가 관련 내용입니다. 이때 3메가와트 초과 3메가와트 이하로 관련 부서가 틀리므로 해당 내용을 참조 바랍니다. 신고, 검사 및 수급계약 내용입니다. 이때는 10메가와트 이상으로 해서 산업통상자원부 인가 또는 미만일 때는 지자체 신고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발전 및 사업운영 내용입니다. 3메가와트 기준으로 관련 부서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발전사업 허가 및 절차 플로우차트 내용입니다. 추후 업무 진행 시 해당 플로우차트를 참조해서 업무를 진행하시면 보다 수월하리라 사료됩니다. 발전사업 허가 및 절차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인허가 개요 내용입니다. 일반적인 전기사업 허가, 송전용 전기설비 이용 신청, 공사계획 인가 신고 외에 별도의 발전시설 입지를 위한 업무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발전사업 허가는 전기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 3메가와트 초과 시에 전기위원회 심의 절차가 필요합니다. 3메가와트 이상의 경우 전기위원회 심의 절차 내용입니다. 2023년 8월 개정된 발전사업 허가 기준 내용입니다. 계통연계 신청 내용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전력구입계약 PPA 업무 통합운영 사례입니다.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업무 부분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2016년도에는 1메가와트 이하 소규모 신재생 발전 전력망을 접속 보장하다 보니까 이때 신재생에너지들이 업무를 하기가 수월해졌습니다. 하지만 2024년부터는 이런 제도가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1메가와트 이하 소규모 신재생 발전 전력망 지원에 대한 폐지가 되다 보니까 이 PPA 업무 부분들이 실제로 수행하기가 많이 어려워졌고, 이제 전라도라든가 충청도 지역 같은 경우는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이제 그 공용선로를 통해서 신재생에너지를 공급하는 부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데 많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법이 개정되고 있는지 그런 현황들도 주의 깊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관계 법규 및 검토 항목입니다. 입지 분석을 위해서 풍력 같은 경우 20개가 넘는 관련 법에 따라서 대관부처를 각종 서류들을 제출해서 업무를 진행하셔야지만 됩니다. 제주도의 경우 풍력 인허가 추진 절차입니다. 지자체별로 조례에 따라서 업무 등이 상이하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로 반드시 업무 절차를 문의해서 업무를 진행하셔야지만 됩니다. 발전사업 허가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허가 시 용량별로 신청 부서인데 3메가와트 기준으로 산자부와 시도지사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기사업 허가 신청을 하고 공사계획 신고를 하고 사업개시 신고를 하는 부분들이 3메가와트 기준으로 부서가 나눠져 있습니다. 전기사업 허가 신청 시 제출 서류입니다. 60일 이내에 검토해서 회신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발행위 허가 신청 내용입니다. 지방 조례에 따라서 상이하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공사계획 신고 내용입니다. 사업개시 신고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허가 절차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허가 절차 시 3메가와트 기준으로 산자부 또는 시도지사로 관계부서가 상이하므로 반드시 내용을 확인해서 업무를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발전사업 허가 시 제출되는 서류입니다. 발전사업 허가 절차 시 제출되는 서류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발전사업 허가 사례입니다. 발전사업 허가 절차 사례에서는 전기사업 허가 신청서를 아래와 같이 작성해서 제출해야지만 됩니다. 첨부서류 내용입니다. 전기사업 허가 신청서 첨부서류의 목차 내용입니다. 전기사업 허가 알림 내용입니다. 전기사업 허가 알림 내용입니다. 전기사업 허가 신청서 검토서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공사계획 신고 전에 한국전기안전공사에 사전기술 검토를 받아가지고 그 사전기술 검토가 완료된 상태에서만 공사계획 신고 또는 인가 업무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발전사업 허가증 내용입니다. 시도지사에서 발행하는 발전사업 허가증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급하는 발전사업 허가증입니다. 부침, 허가조건 및 준수사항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내용입니다. 발전사업 허가 절차 요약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타당성을 검토하고 발전사업 허가 신청을 3메가와트 기준으로 해서 시도지사, 산자부 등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전기사용 및 전력수급 계약 신청을 진행하고 송배전용 전기설비 이용 신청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공사계획 인가 및 신고 전에 감면 배치 신고를 하고 공사계획 인가 및 신고 서류를 제출합니다. 물론 이전에 안전공사의 사전기술 검토를 받아서 사전기술 검토가 완료된 상태에서 공사계획 인가 및 신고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병렬운전 조작 합의서를 체결합니다. 그리고 발주처의 준공검사가 끝나고 나서 한국전기안전공사의 요청검사 내지 사용검사를 통해서 사용검사 필증을 받아가지고 한전 내선계기부에 계량기를 봉인을 하고 전력수급계약이 체결이 돼서 한전으로부터 수전 및 발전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발전한 이로부터 사업개시 신고를 한 달 이내에 상업운전 관련한 내용들을 신고하셔야 되고, 이때 한전에서는 상업운전 확인서, 그리고 전력거래에서는 최초 전력거래 개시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사업개시 신고 시 첨부하셔야만 됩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발전사업 허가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2차시부터 8차시까지 내용을 통해서 전기 대관 업무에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